네, 여기 합격 수기 혹시 보세요? 학원 홈페이지에 들어와서. 근데 확실히 작년이 대박이었던 것 같아요. 합격 수기 보면 오 개월 공부했어요. 육 개월 공부했어요. 왜 이렇게 많아요? 그쵸? 별로 그런 일 별로 없거든요. 그쵸? 근데 최근에 이제 많이 뽑다 보니까 평균 점수도 낮아지면서 이렇게 짧게 공부하시면서 단기간 집중하시는 선생님들이 많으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예전에는 오 개월에 합격한다, 절대 있을 수 없다 라고 이야기를, 그건 진짜 정말 극소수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거든요. 근데 작년 뭐 이러면서 굉장히 많이 뽑다 보니까 엊그저께 쓰신 분도 오 개월 공부했다고 써있더라고요. 그래서 대단하시다. 그만큼 또 스마트하신 분들이 많이 오시나 싶은 생각도 들었었어요. 그리고 또 질문도 보면 사 학년 재학 중인 학생들이 또 질문이 들어와요. 간호관리 지역사회는 베이스로 가고, 그러면서 지방을 볼 건데, 그쵸? 국시 끝나고 준비해도 되겠느냐. 그러니까 댓글이 어떨 것 같아요, 여러분? 다섯 과목은 좀 심하지 않겠습니까? 준비가 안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막 하는데, 그러니 이제 도전적인 학생들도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. 또 야무진 학생은요, 사 학년 여름방학 때 생물 잡으러 와요. 칠, 팔월 달에. 왜? 지역사회하고 간호관리는 국시 보면서 공부할 거니까 쉽게 생각하는 거죠. 생물을 시작하겠다라고 해서 여름방학 때 생물 수업 시간에 앉아있는 친구, 멋있는 친구들도 봤어요. 그래서 아, 젊은 친구들이 굉장히 멋있구나 라는 생각도 이제 막 들기도 해요. 그래서 합격수기 쓰면 너무 좋지 않겠어요? 그렇죠? 근데 충분히 쓰실 수 있어요. 근데 그 기간이 얼마나 정신 집중해서 올인하느냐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저희 주변에 어떤 분이 계세요. 그런데 직장을 다니면서 이제 서울시 준비를 하시려고 하나 봐요. 주변에서도 이제 그 직장 그만두는 게 너무 아깝지 않느냐. 월급도 괜찮은데 오 년 차인가 그러시거든요. 월급도 괜찮은데 그렇다고 너 시험 떨어지면 어떡하려고 그러냐. 직장이랑 병행해라. 어머님이 자꾸 이렇게 푸시가 들어오시나 봐요. 내가 그래서, 그래서 오 년 동안 벌어놓은 거 있을 거 아니냐. 일단 그걸로 <laughs> 스탑하고, 여기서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놀면서, 그쵸? 직장 그만, 놀면서 아니에요. 직장 <laughs> 그만두면서 공부하는 친구들의 선생님들에 비해서는 너무나 쉽게 생각하시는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. 그랬더니 어머님이 그러세요. 그 어머님, 그 친구의 어머님이 자기 딸이 원래 똑똑하대요. 이해되시죠? 똑똑하대요. 그래서 그거는 어머님 욕심이시고요. 제가 그랬거든요. 그러면 똑똑하지 않아서 친구들은 다 직장 그만두고 있는 거 아니라고. 일 년, 이 년 공부하시는 선생님들에 비하면은 욕심이 있을 수 있다. 오 년 벌어놓은 거 있으면 그 돈 갖고 일단 스타트하고, 그죠? 하라고.
근데 이제 어머님은 그게 불안하신 거죠. 그죠? 떨어질 걸 대비해서. 그 다음을 이제 모르겠다라고 하면서 병행하면서 하면 똑똑하니까 붙을 수 있지 않을까요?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조금 걱정스러웠어요. 그건 엄마 욕심인 것 같아요. 그죠? 그래서 여러분들 장담하는데 여러분들 정말 열심히 하시면 배반은 하지 않는 것 같아요. 근데 그 엄마, 어머님 하시는 말이 단 한 가지 단점, 똑똑한데 책상에 오래 <laughs> 앉아 있지는 못한대요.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. 그쵸? 그러면 직장 그만두게 하세요. 앉아있게 하세요. 그래야 붙습니다. 거기에 머리 똑똑하면 더 좋고요. 제가 그랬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그건 충분히 쓰실 수 있고, 지금도 여러분들 지금 기회라고 여러분들 아주 타이밍, 물론 작년에 하셨으면 훨씬 더 좋았겠죠. 근데 지금도 타이밍이 아주 적절할 때 여러분들이 하신 거거든요. 그래서 혹시 작년에 이제 좀 어려웠던, 실패하셨던 분들, 앉아 계시는 분들 계시거든요. 올해는 분명히 붙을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시고 하시면 좋은 에너지가 조금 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보시면 됩니다. 자, 아직은 희망 가지고, 그죠? 열심히 하시는 수밖에 없어요. 네, 시작하겠습니다. 백칠십오 페이지 조직 및 조직 구조입니다. 자, 먼저 권력에 대한 내용을 공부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권력이, 권력의 종류가 있죠. 공식적인 권력, 비공식적 권력, 각각의 권력의 땡땡이 정의들이 나와 있는데 이게 십구, 십칠 년도 지방에서 나왔었고요. 십구 년 유월달 서울시 문제에도 나왔었어요. 자, 전체적인 권력의 특성을 보면 타인에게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힘이죠. 그래서 권한보다는 권력이 훨씬 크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고요. 자, 지금은 자, 각각의 보상적, 강압적, 합법적, 준거적, 전문적, 정보적, 연결적. 지금까지 시험 문제는 그 옆에 땡땡이가 나왔었어요. 그래서 자, 다른 사람에게 보상을 제공할 수 있는 능력에 의한 권력이 무엇이냐, 뭐 이렇게 물어봤고 관계성을 물어보거든요. 자, 선생님, 선생님이 이번에 이걸 잘하면 내가 다음 달에 나이트 근무 빼줄게. 그러면 아싸 하죠. 그죠? 그럼 뭔가 나한테 상을 줄 수 있는 힘을 가진 게 그 수간호사가 그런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나이트 근무를 빼준다는 거잖아요. 또, 어, 선생님 이거 하니까 내가, 어, 이거 너무 잘했으니까 다음 달 duty full day로 줄게 라고 한다.